안녕하세요, 삼형제토종벌이야기 막내입니다. 오늘은 친구랑 같이 청개다리 박으러 왔습니다. 어, 음, 구독자분들께서 전화 와가지고 청개다리를 어떻게 박냐고 이래 하시는 분이 많은데 한번 보세요. 음, 요거부터 제가 차례대로 내려가 보죠. 일단 오늘은 바닥도 청소 좀 해줄 겸 청개다리도 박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한 번씩 와서 이렇게 바닥 청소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무안군인가? 무안군 같다.
뭐
솔직히 보니까 작은 통에 들어왔는 통인데 음, 무안군 같기도 하고. 맞네, 무안군이네. 왕이 이거는 망실됐습니다. 딱 보면 벌집을 봐도 대부분 표시가 납니다.
어디가 뻗노?
그리고 벌집도 편하지만 벌, 벌 딱 색깔 보면 딱 표가 나요, 무안군은. 요거는 뭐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박지 말자어요. 이거 나중에 가가가 왕 있는 거나 합봉해가 살릴 뻔해. 아, 또 이거는 벌이 와 이래 밖에 많이 나와있노. 아, 말벌 달아드네. 등검은 말벌이 달아드네. 잡아주게. 아, 또 이건 벌량 많다. 이것도 한 마리 달아드네. 죽을라고. 어, 이 개미집 있는데. 응?
게임이나
응. 자대 무조건 이래 청소해줘야 되는데, 우와.
올라탔나?
개미 알이네, 개미 알. 부화했는 게 개미네.
개미집이 있었는 것 같아. 이것도 내경이 상당히 큰 통인데 뭐고, 와, 많이 올라왔다.
바로, 바로 뚫겠나?
여기서, 여기서 일로 박아야 된대. 기억해주세요. 요 지금 피스 하나 풀리거든. 자, 잠깐만 있어봐라. 좀 진정되면 할까? 이 반대편 아이가?
이거 돼요.
아, 그, 그럼 일로, 일로 뚫어야 되네.
응, 응.
자, 벌집이 지금 요렇게 요 방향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렇게 우리가 이쪽으로 뚫어야죠. 그러면 이제 요래 뚫리면 이쪽 방향으로 뚫어야 딱 맞겠죠. 지금 벌집이 이만큼 내려왔다는 가정하에 여기쯤에 뚫어주면 됩니다.
이거?
음. 두 개만 뚫으면 안 되겠나. 이래 돌리다 보면 벌집이 딱 대이면 느낌이 나요. 이렇게 너무 힘으로 빡 밀어버리면 벌집이 이렇게 다섯 개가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오므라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벌집이 통과가 되도록 그냥 돌려주면 됩니다. 돌리다 보면은 여기 반대편이죠. 반대편에 이게 딱 <clears throat> 대이는 느낌이 나요. 이렇게 천천히 돌려서 들어가죠. 이제 여기 되었어요. 자, 여기도 이제 벌집이 딱 있네요. 꿀이 좀 찾는 것 같다. 그러면 여기가 턱 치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만 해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청개다리 박는 건 끝났어요. 아, 이거는 돌이 무거운데.
우와, 이거 왜 이렇게 무겁나?
아유, 어, 살살 살살 다 내려왔다.
우와, 엄청 무겁다 이거.
다 내려왔다.
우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나?
어.
우와, 와, 이거 이, 이 통이 대박인데요. 와, 엄청 무겁습니다. 엄청 무거워. 와, 보이시죠? 벌집이 벌써 이만큼 나갔습니다. 그래도 이게 늦게 들어온 통인데, 그죠? 예. 자, 청개다리, 아, 자, 벌집이 이래 있으니까 여기서 박아줘야 되겠죠. 이쪽에서. 여기서 박아, 뚫어야 됩니다. 옆, 옆에서 뚫으면 되네.
밀랍이 거의 반대편입니다. 그럼 요래다, 이거.
응.
밀랍 바로 밑에 내가 했거든.
응.
요래 들어가야 돼. 이건 네 개 박자, 위에 두 개, 밑에 두 개.
이거, 어, 이것도 두 개만 박자.
어, 어,
어. 일로?
어. 어, 어, 요래.
일로 맞잖아.
응.
상당히 무겁는데. 이거 오동나무에 구멍 뚫는다고 너무 아, 아깝게 생각하면 안 돼요. 아니면 얘네들이 무너져 버리면 벌이 다 망가져요. 그러니까 요 구멍 뚫는 거는 나중에 요 구멍 메꿀 수가 있어요, 쉽게. 그것도 나중에 알려드릴게.
느낌 있나?
응. 청개다리를 박아주는 게 좋습니다. 돈 얹을까? 무겁대.
조금만 먹자.
됐지?
흔들어봐라.
됐지? 이거는 뭐 태풍 바람 이런 거 안 타니까. 자, 두 통 끝났습니다. 나무는, 아, 중요한 게 나무를 이거 청개다리를 박아주고 바짝 깎아버리면 나중에 나무 빼기가 힘들어요. 요 한, 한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놔야 돼요. 남겨놨다가 나중에 드라이버, 아, 그거 벤치 가지고 싹 잡아당기면 빠지니까 그렇게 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밑에 한번 가볼까? 자, 밑에 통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벌집이 다 내려왔죠? 지금 이 통이 무겁습니다. 보면 양봉입니다, 양봉. 근데 양봉이 이거 어디서 날라왔을까?